아빠 뜬다. 뭐야. 힘들었어. 우와.
귀여워. 가, 아빠한테 가, 이제, 건이. 응, 가. 잘 가. 근데 오늘 뺀다, 아까. 얼른 가, 아빠한테. 가. 가는 잘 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나 이제 올라갈 수 있겠다.
이거. 있네.
아까 먹고 고민하는 것 같아.
있네.
눈 아니야, 저쪽 가.
있네, 애기.
귀여워.
그만하고.
고민하는다.
그래.
아빠 반응이 없네. 하나는 아빠한테 가. 그렇지. 알겠지? 좀만 더. 엉덩이 들고 좀만 더. <laughs> 귀여워. 엉덩이 귀여워. <laughs> 가나 안흥아. 아이고, 엄마한테 빨리 와. 안흥아. 응, 안흥아. 아이고, 이리 와. 안흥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만 더. 안흥아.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빨리 와. 건이 어딨어?
엄마 손가락.
건이 어딨어, 건이. 하나, 안흥아. 그렇지, 빨리 와. <laughs> 좀 쉬었다 다시. 얼른 와. 안녕아. 안 돼. 하나도 안 꼬마 있으니까 이것이 하려고 연습을 안 했어. 그치? 연습을 해야지, 연습을. 조금만 밀어줘, 엉덩이 살짝. 엉덩이 살짝.
팔만 빼면 되지.
팔 빼. 으이, 안녕아. 하나 빨리 와. 조금만. 이게 살 의욕이 조금씩.